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더블유에이치는 우리말로 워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즉 더블유에이치는 우리말로 워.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where, where, whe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어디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우리말로 워, 즉 전체적 발음은 when, when, wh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언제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는 우리말로 워, 즉 전체적인 발음은 which, which, whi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대명사, 뜻은 어느 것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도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는 우리말로 워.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why, why, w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고요. 뜻은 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더블유에이치는 우리말로 히읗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이번 단어에서 더블유에이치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더블유에이치가 이번 단어에서는 우리말로 히읗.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who, who, wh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대명사, 뜻은 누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피에이치인데요. 피에이치는 우리말로 피읍, 즉 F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피에이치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이번 단어에서 피에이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피읍, 즉 전체적 발음은 photo, photo, pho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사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중간 부분에 피에이치가 들어있는데요. 피에이치는 우리말로 피읍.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elephant, elephant, eleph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코끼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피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피에이치는 우리말로 피읍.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phone, phone, ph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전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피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피에이치는 우리말로 피읍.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dolphin, dolphin, dolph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돌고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앞부분에 역시 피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피에이치는 우리말로 피읍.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hysical, physical, phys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신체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엔지는 우리말로 응 발음이 납니다. 그러면 엔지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끝부분에 엔지가 들어있고요. 엔지는 우리말로 응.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ving, diving, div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잠수 또는 다이빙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끝부분에 엔지가 들어있고요. 엔지는 우리말로 응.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during, during, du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전치사, 뜻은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지가 들어있고요. 엔지는 우리말로 응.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hing, thing, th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물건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지가 들어있고요. 엔지는 우리말로 응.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sing, sing, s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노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엔지가 들어있는 단어고요. 역시 엔지는 우리말로 응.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hiking, hiking, hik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도보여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엔케이인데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응크, 응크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엔케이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단어에는 끝부분에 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응크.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think, think, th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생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응크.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bank, bank, ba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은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응크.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ink, pink, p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분홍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unk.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ink, drink, dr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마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케이가 들어있고요. 엔케이는 우리말로 unk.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ink, ink, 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잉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씨에이치는 우리말로 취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씨에이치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맨 앞에 씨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씨에이치는 우리말로 취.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hange, change, chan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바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앞에 씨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씨에이치는 우리말로 취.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heck, check, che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확인하다 또는 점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뒷부분에 씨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씨에이치는 우리말로 취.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each, teach, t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가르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씨에이치가 취가 아니고요. 쉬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씨에이치가 들어있는데요. 이때에는 씨에이치가 취가 아니라 쉬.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hef, chef, ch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요리사 또는 주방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씨에이치가 취도 아니고 쉬도 아니고 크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이번 단어에는 씨에이치가 들어있는데 씨에이치는 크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크리스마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스에이치인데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쉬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에스에이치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뒷부분에 에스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쉬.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sh, dish, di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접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앞부분에 에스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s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hake, shake, sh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흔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뒷부분에 에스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she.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push, push, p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앞부분에 에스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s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hop, shop, sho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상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에스에이치가 들어있고요. 에스에이치는 우리말로 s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hoes, shoes, sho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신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라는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엔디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뒷부분에 엔디가 들어있고요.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라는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around, around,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주위에 또는 둘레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디가 들어있고요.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ind, find, fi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찾다 또는 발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뒷부분에 엔디가 들어있고요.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eekend, weekend, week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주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디가 들어있고요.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and, land, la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땅 또는 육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디가 들어있고요. 엔디는 우리말로 은드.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ind, wind, wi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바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엔티인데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엔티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는 뒷부분에 엔티가 들어있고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rent, parent, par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부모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뒷부분에 엔티가 들어있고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alent, talent, tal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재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티가 들어있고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event, event, ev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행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티가 들어있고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ant, want, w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엔티가 들어있고요. 엔티는 우리말로 은트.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nvent, invent, inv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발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티에이치는 혀끝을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살짝 끼워 넣고 내는 소리인데요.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소리는 성대를 울리지 않고 내는 소리가 되겠고요. 우리말로는 쌍디귿과 쌍시옷의 중간 소리가 되겠는데요. 발음을 하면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티에이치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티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ath, bath, ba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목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 역시 티에이치가 끝부분에 들어있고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uth, mouth, mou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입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티에이치가 맨 앞에 있는데요. 티에이치는 발음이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hank, thank, tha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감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는 티에이치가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nothing, nothing, noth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대명사, 뜻은 아무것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티에이치가 들어있는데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athroom, bathroom, bathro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욕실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티에이치는 역시 혀 끝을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살짝 끼워 놓고 내는 소리인데요. 이번에는 성대를 울려서 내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디귿, 즉 the, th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 티에이치가 들어있습니다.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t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hey, they, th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대명사, 뜻은 그들 또는 그것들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역시 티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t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eather, weather, wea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날씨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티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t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ogether, together, toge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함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티에이치가 들어있고요. 티에이치는 우리말로 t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other, brother, bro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형 또는 남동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th가 들어있고요. Th는 우리말로 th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here, there, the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그곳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